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자, 이제 서브머신 쓰리죠. 세 번째 챕터. 패스워드 몰라. 갈 거야. 오, 다이어리 페이지. 소리 즐거운데? 어, 클릭하는 줄 알았네. 오, 이거 소리 좋은데? 분위기 달라졌어요. 음, 이거 소리 좀 크게 되겠다. 즐거운 소리가 나오고 있어. 어? 오, 이거 안경 쓰니까 뭐가 되나 본데요? 못 내려가네? 뭐야? 마이너스 일. 내려갈 수 있네? 이게 뭐야? 아, 이게 뭐 숫자 바뀐다. 음. X고 올라가면? 아, 그거야? 뭐 없잖아. 아, 올라가서 이쪽으로 하면 하나 있고, 이쪽 하나, 밑에 내려가서 요거 없는데? 일. 두 개 양 끝에 있고. 아, 있다. 오케이. Wow. Wow, wow, wow. 어? 어? 일 다시 영이 여기고 하고, 아, 이십일이 돼야 되나? 아닌데? 삼십이.
아, 오케이. 일 다시 삼, 일 다시 이, 사 다시 일. 아, 이거구나. 까리 까리. 일 다시 오, 사. 끝. 내보내줘. 어, 됐다, 됐다. 영영이 여기네, 영영이. 응? 잠깐만요. 아, 맞춰야 되나, 이걸? 영, 일. 응? 뭐시여? 영. 그러면 일, 일. 오, 뭐야? 양옆에 했네? 어? 어? 잠깐만요. 이게 왜 육일육사? 육일육사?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왜 이게 육일육사지? 어떻게 해서? 그러면 이게 육, 이 일이 맞는 건가? 이게 어찌된 일이야? 육일육사.
X가 여기니까 나 이게 세 개 있는 거 알겠는데 이게 왜 어째 육일육사인지 잘 모르겠네요. 유추가 안 되는데? 음, 진짜 유추가 안 돼요. 육일육사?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육일육사라. 육일육사. 음... 잠시만요. 오, 진짜 모르겠다 이거. 육일육사? 오, 네네네. 지금 일을 못 바꾸고, 지금 일을 못 바꾸거든요, 지금? 일을 못 바꿔요. 일을 못 바꾸고, 일을 못 바꾸고. 아, 잠깐만요. 아, 이게 육이다. 육, 일. 아, 일. 사네. 육일육사 맞추면 되겠다. 육일육사. 오케이. 아, 다 이렇게 맞추면 되겠다. 그렇지. 아, 육일육사죠? 됐다. 아, 이거구나. 아, 오케이. 이제, 이제 이해했습니다. 내려가서 밑에 쭉쭉 내려가겠다. 쭉쭉. 아, 순서대로 해야겠다. 순서대로. 아, 이거 뭔지 알겠습니다. 위에 숫자가 있죠? 세 개, 세 번째, 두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오케이. Yes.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끝.
오케이, 알겠어. 영, 영, 오른쪽 두 번. 오케이. 아, 이거 알겠다. A, B, B에 D로 해볼게요. B에 D. B에 D로 해봤다. B에 D. 그러면 D, B. 어? 잠깐만. A, B, C. 이거 아닌가? A, B, C, D, B, D? 아닌가? C, B인가? 다른 데 보고 올게. 다른 데도. 다른 데 한번 봐야겠다. 잠깐만요. 다시 한번 보고 올게요. 일, 이, A, B, C, D, E, F. A, B, C, D, E, F. A, B, C, D, E. E에 D로 해볼까? E에 D. E에 D. B, B, C. B, C, B, D. B, C, B, D. B, C. B, C, D. 그러면 A, B, C, D, E, E, C, E, D. E, C, D. 어, 아니네. 음, 그런가? 일단은 이게 체스판처럼 그렇게 되는 줄 알았어요. 체스판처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아, 예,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아, 오케이. 보세요. A, B요, A, B. 맞네. 음, 이, 사니까 B, D. 아, 이거구나. 사, 오니까 A, B, C, D, E. 오케이. 아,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었어. 이거였구나. 이 두 개 남았죠? 두 개. 하나, 셋, 위에. 둘, 셋, 위에. 오.
사, 삼. 오케이. 자, 그 다음은 어, 영어 알파벳이 있네. 아, 이게 숫자만 또 있나 보다. 이게 각이네. 자, 보세요. 세 번째가 U예요. U. 세 번째 U. 세 번째 U. 됐어. 그 다음에 밑에 밑에 왼쪽. 여섯 번째가 나누기. 오케이, 나왔다. 위에 위에 오른쪽. 두 번째가 세 갈래. 아, 대단하다. 그 다음에 위에 다섯 번째 Y. 아, 아, 나왔었는데. 아, 됐다. 첫 번째, 네 번째 거 Y 오른쪽으로 짝대기. Y 오른쪽 짝대기. 됐다. 첫 번째 거. 네 번째 게 R이네. 네 번째 게 R이었어요. R. 어? 됐다. Good. 오우. 뭐야, 끝났어. 이거 망가졌어요. 누가 망가뜨렸어? 아, 망가뜨렸어. 응? 반짝반짝거리는 가야겠다. 뭐, 몇 가지 있어, 이거? 대박. 어? 안 돼. 아, 그럼 요거를 바꿔야겠다. 응?
뭐야? 이게 무슨 맵이야? 응? 교차로 해볼게, 교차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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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이게 없는데? 없고, 오, 아, 그런가? 대각선 힌트? 어, 이거 모르겠는데? 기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이게 뭐지? 아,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요거, 요거. 요거 대각선, 요거 대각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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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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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됐어. 굿자, 굿자, 굿자. 아, 아직도 있어? 설마. 어, 역시 이게 아니구나. 거꾸로 해볼까? 음흠. 다른 힌트를 볼게, 다른 힌트.
아, 일 마이너스 이. 음, 됐다. 음. 그 다음에 요거요. 일, 일. 어? 아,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일. 아, 이거구나. 일, 일. 좋아. 아, 식당 끝났어. 어, 뭐야. 누가 전기사 다 끊어놨어. 어? 패스워드 아까 쓰- 뭐라 뜨던데? 아이고. 어? 색깔별로 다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기억했습니다. 아, 뭐야. 이게 그거네요. 오렌지 색깔, 그린 색깔, 오렌지, 그린. 세, 네 번째가 그 blue. Blue가 있어. B. 어, 아닌가? B가 blue밖에 없는데? 아, black, black, black. 오케이. 세 번째 게 뭐야? Green, G. 두 번째 게 노란색, yellow. 됐어요. 끝. 야, 식당 끝났어? 비오, 보트, 윈카. 보트 윈카? 뭐야? 응? 아, X 여기구나. X 여기라 치고. 아닌데?
어, 끝이야? 수, 어, 뭐야? 읽어라. 음, 마이너스 십이, 구. 영영이랑 십이, 구, 마이너스 십이, 구. 알지더블유, 알지, 응? 삼, 사. 아, 그런 건가? 일, 이, 삼, 사. 없애. 그린. 아, 이거 없애. 일, 이, 삼. 아니네. Blue 사. 아, blue 사. Blue 사. 일. 아, purple이 일인가? 아이고, purple이 일. 오케이. 됐다. 마이너스 십이, 구. 아, 가볼까? 송민쌤 치고 가볼게요. 오, 오 있다. 오, 소름 돋았어요. 이거 뭐야, 근데? 마이너스 십이, 구에 뭐 있긴 있는데. 그리고, 어, 뭐야? 아, 목말라서 죽음? 목말라 죽었다고요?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배드 엔딩이잖아. 이게 왜 있지, 이게?
아, 초록 잎을 찾으라고 하나요? 어, 있다! 찾다! 오! 오! 오, 소름 돋았어요. 오. 자, 나는 이제 탈출할 거야. 오! 오! 모든 퍼즐을 풀었다는 건가? 버터. 어, 뭐야. 너는 탈출을 원하, 뭐야? 이거 엔딩 맞나요? 오, 뭐야. 오, 오. 어, 진행이 맞군요. 아, 혹시나 또 진행이 아닌가 해가지고 또. 어휴. 아, 연구, 연구실에서 보자고요? 그래, 연구실에서 한번 보자.